안녕하세요, 닥터부드리입니다. 뭐 항상 위고비에 대한 홍보대사로 나왔던 제가 이번엔 마운자로를 들고 와봤습니다. 그 다음 세대라고 볼 수 있겠죠. 마운자로는 일라이릴리사에서 나온 제품, 이 마운자로. 마운자로는 실제로 임상 결과를 보면 마운자로는 지엘피일에 지아이피 호르몬을 추가한 이중작용제라서 단순히 식욕만 억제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활동 자체를 촉진시킵니다. 그래서 체중 감량 효과가 훨씬 뛰어나다고 보고되고 있어요. 그리고 사용법이 약간 차이 납니다. 그래서 간단한 사용법 설명을 드리려고 왔어요. 이제 위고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펜 하나로 침을 꽂아서 돌려서 그 용량을 사 회를 맞게 돼 있거든요. 그런데 마운자로는 어떻게 보면 간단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도 있는 점인데, 마운자로 이 펜 하나로 끝이 납니다. 여기 보이시는 밑에 뚜껑을 빼게 되면 여기에 침이 달려 있어요. 침 자체가 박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 피부에 대고 이 락, 안전 락을 풀고 나서 꾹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앞에 보이는 plunge가, plunger가 쭉 밀려 나오는 게 보여요. 그래서 끝까지 들어온 게 보이고 약 육 초 정도 지나서 떼시면 끝! 그리고 나서 얘를 뭐 거의 모션을 필요 없고 버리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위고비 같은 경우는 이 펜 하나로 여러 번을 사용해야 된다는 점, 마운자로는 사용하고 나서 일회용으로 버리시면 된다는 거, 그 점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마운자로가 현재까지는 효과적인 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뛰어나다고 하네요. 실제로 시장 반응도 이를 증명하고 있는데요. 미국에서는 신규 비만 환자 중 무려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릴리의 마운자로를 처방받고 있습니다. 삼 분기 매출만 백일억 달러를 기록할 정도로 사실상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만큼 효과가 검증되었다는 뜻이겠죠. 이제 고객들한테는 좋은 점은 가격이 자꾸 다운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싸움을 해가지고 가격이 더 내려갔으면 좋겠네요. 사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릴리가 시장을 장악한 후 오히려 가격 인하를 선언했다는 겁니다. 이게 단순히 정부 압박 때문이 아니라 공공보험 적용을 유도하려는 장기 전략이에요. 만약 메디케이드나 메디케어 같은 공공보험에 적용되면은 약 사천만 명의 잠재 고객이 시장에 유입될 수 있거든요. 당장의 마진율을 줄이더라도 미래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치밀한 계산이죠. 그래서 앞으로 가격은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면 많은 분들 체중도 한꺼번에 확 내려갈 거니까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